봉준호, 철저히 수사하라. 검찰, 고 이선균 수사 정보 유출, 경찰관 검찰수사관 기소, MD이슈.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를 받다가 숨진 배우 이선균의 수사 정보를 유출한 경찰관과 검찰 수사관이 재판에 넘겨졌다. 인천지검 형사 육 부 최종필 부장검사 는 공무상비밀 누설 등 혐의로 인천경찰청 소속 삼십 대 경찰관 A씨와 인천지검 소속 사십 대 검찰수사관 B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오일 밝혔다. 또 A씨로부터 수사 대상자 실명 등 개인정보를 받아 다른 기자에게 제공한 삼십 대 기자 C씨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겼다. A씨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선균 마약 의혹 사건의 수사 진행 상황을 담은 자료, 수사진행 보고서를 사진으로 찍어 전송하는 방식 등으로 기자 두 명에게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다. 그가 유출한 보고서는 인천경찰청 마약범죄수사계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작성한 것으로 이선균의 마약 사건과 관련한 대상자 이름과 전과, 신분, 직업 등 인적사항이 담겼다. B씨는 이선균이 마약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다는 정보와 수시 진행 상황을 지역신문 기자에게 알려준 혐의를 받고 있다. 이 신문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 일 톱스타 L씨 마약 혐의로 내사 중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이 사건을 단독 보도했다. 앞서 이선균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 일 형사 입건돼 이 개월간 세 차례에 걸쳐 경찰 소환 조사를 받았고 세 번째 조사 나흘 뒤인 십이월 이십육 일 서울 종로구 와룡공원 인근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이와 관련 영화 기생충에서 이선균과 함께 호흡을 맞췄던 봉준호 감독은 지난해 일월 십이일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공보 책임자의 부적법한 언론 대응은 없었는지, 공보 책임자가 아닌 수사 업무 종사자가 개별적으로 언론과 접촉하거나 기자 등으로부터 수사 사건 등의 내용에 관한 질문을 받은 경우 부적법한 답변을 한 사실은 없는지 한치의 의구심도 없이 조사해 그 결과를 공개하기를 요청한다고 밝혔다.